파란색깔 이케아
아, 우후. 아, 배고파. 이케아에 가면, 아, 이케아에 가면이 아니고 푸드코트 가면 닭다리를 꼭 먹어야 된대.
다리?
응. 닭다리 맛집이라고 하던데. 도착.
우와, 소파 이거 엄청 편해 보이네.
어, 이거 이대로 살고 싶다.
<laughs>
우와. 아니, 이게 왜 만 구천구백 원이지? 분명히 사만 원이라고 했는데.
여기가?
나 이거 살래. 이거 어디?
이게 어디 파는데 근데?
어?
이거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 달라고 하면 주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laughs>
아, 색깔 예쁘다.
하면
아, 이거 너무 나중에 꼭 사야지.
그래서 괜찮겠다.
근데 너무 웅장하지 않아?
수납도 할 때가 많으니까.
이거 놓으려면은 그거 티비는 못 놓겠는데? 강아지, 강아지.
얼마인데?
귀여워. 몰라? 금액이 안 나와 있어.
이거 어딘가 붙어있지 않을까? 있네. 만 구천구백 원.
에이, 진짜? 되게 비싸네. 아, 여기 작은 것도 있다. 아, 귀여워. 얘 너무 귀엽다. 아, 쇼핑 끝. 내 말 맞거든? 무시하지 말라.
어,
응?
짜다.
내 입맛에 딱 맞아. 어, 대박. 돈까스 진짜 맛있는데? 음. 이케아가 스웨덴 거래.
아, 그래?
짜잔. 제가 방 꾸미려고 이케아도 다녀오고 이렇게 택배도 여러 가지 시켰는데 한 번에 다 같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나 많이 쌓아놓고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아직 다 온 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일단 요 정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케아에서 사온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짠! 이거는 강아지 인형입니다. 이케아에서 인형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저도 너무 하나 사고 싶은 거예요. 제일 마음에 드는 강아지 인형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되게 말캉말캉해가지고 만지는 촉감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얘 데려왔고, 이거는 발매트인데 이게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 되게 포실포실하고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사봤습니다. 그 다음은 요거. 요거는 냄비 받침대인데 어, 세 개에 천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 수 없는 <laughs> 가격이길래 일단 사봤고, 냄비 받침으로 쓰기도 하고 뭐 그냥 인테리어용으로 쓰기도 하고 하려고 하나 샀고, 그 다음은 꽃병입니다. <laughs> 제가 인테리어용으로 꽃병을 되게 사고 싶었는데 인터넷에서는 꽃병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하고 이렇게 먹다 남은 음료병에다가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케아에 갔더니 이 꽃병이 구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구백 원이 웬 말이에요? 그래서 구백 원이면 안 살 이유가 전혀 없을 것 같아서 너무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나 샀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뭔가 너무 기니까 여기 담아야 되겠다. 근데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쓰긴 쓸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옮겨주는 걸로 하고, 이거 향초.
요거는 천오백 원인가? 되게 싸더라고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바닐라 향? 냄새 나가지고 요것도 하나 샀고, 그다음에는 요거 향초 트레이. 요거는 미니 향초 있잖아요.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담아서 사용하려고 요것도 샀습니다. 요거는 오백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고블렛입니다. 요거는 어, 아직 음료 마실 때 쓸지 아니면 여기에도 좀 약간 미니 향초 같은 거 담으면 되게 인테리어용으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할지 아직 결정은 못했지만 요것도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저는 이번에 이케아 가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거든요. 이거는 소파 커버로 샀는데 사실 이 용도가 소파 커버로 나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담요용으로 나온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옆에 소파가 하나 있는데 패브릭이어서 뭐 묻을까봐 항상 커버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인터넷에는 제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케아에서 이거를 발견을 해서 길이 재보지도 않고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사왔는데 웬걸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사실 제가 영상 찍기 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 택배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가랜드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끈으로 묶어 사용하는 건가? 이렇게? 응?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일단은 첫 번째는 가랜드. 이거는 쿠션입니다. 소파에 데코용으로 하나 놔두려고 쿠션이랑 요 커버도 샀어요. 되게 센 노란색이다. 생각보다 노랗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 했고, 우와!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총 열 장이 왔고, 어, 이 봉투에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이건 뭐 서비스인가? 오! 이렇게 두 장 더 들어있어. 이것도 너무 예쁜데? 우와! 이게 심지어 뭔가 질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우와, 대박. 이렇게 두 장 서비스 받았습니다. 오! 이거는 거울입니다. 제가 이케아에서 이 원목 거울을 되게 사고 싶었는데 이케아 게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 정도 크기가 딱 맞을 것 같아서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이케아 거보다 더 작거든요. 근데 훨씬 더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저는 큰 거보다 작은 게 더 좋아서 이거를 샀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이거는 미니 거울입니다. 제가 침대에서 잠깐 잠깐 거울 보고 싶을 때 일어나기가 그렇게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그때 사용하려고 요 조그만한 거울도 하나 샀습니다. 짠! 요거는 휴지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한 개 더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나 더 샀어요. 근데 전에 산 거랑 다르게 여긴 약간 이렇게 각이 져가지고 벽에 조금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제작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요렇게 생긴 스툴입니다. 요거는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완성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러그입니다. 제가 그전에는 요렇게 좀 털이 있는 러그를 썼었는데 이제는 계절이 바뀌었기 때문에 러그도 바꿔주려고 요거 하나 샀어요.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제가 선물 받은 소형 공기청정기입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다시 많아진 것 같아서 공기청정기가 필수잖아요. 근데 저희 집에 공기청정기가 있긴 한데 제가 거의 방에서만 있다 보니까 방에도 공기정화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제 방까지는 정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방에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마침 선물을 해주셔서 감사히 한번 사용해보려고. 어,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는 아, 이게 차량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밑에 받침대도 같이 있고 요거 유에스비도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방 정리 다 해보고 한번 사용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이 원목 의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cipes from Mother Nature's recipes. The bees are buzzing in the tree to make some honey just for me. You?
I can't stop walling over my bed, I'm dreaming and calling. I was a witch living in a cabin. Let me back to death. I'm trying, preparing my best water. Harmony of a singer. Deep on my nose keeps some loves. Can you stay my head? Shalom day by day, you get better. Shalom love you as you are. If someone swallows you, I save it first. So long as I live, your soul is.
이게 소형차는 사 분, 중형차는 육 분, 대형차는 팔 분 만에 공기 정화가 된대요.
Don't forget what I planned.
근데 제 방이 대형차보다는 조금 더 클 테니까 한 십 분?
I don't love her. It's taking me energy.
십 분이면 정화가 되지 않을까요?
So do I.
일단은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색상도 화이트라 가지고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You must feel on my garden. Fragrance can make it tender. Cause every time when I feel good, me, this time me back to pure. Like a sound of bicycle be by a child. Shalom day by day, you get better. Shalom love you as you are. If someone swallows you, I save it first. So long as I live, your soul is. Oh, oh, oh. When speakers I listen, I never glisten like it I mean, maybe I could be pleasing if I hum your song. Well, I'm unconscious, sowing happiness, yeah. I will sing it all day, like you can feel white you fight. You shatter my blue heart. I, I will sing it all day, missing never to be wavered. I swear on my daily fact I said I was rich. In my dream this morning, yeah. I'm talking to myself again. Girl in the mirror, back in your mind. Your day is yours down now.